오늘은 너무 생각이 많고 너무 대안이 많아 문제다. 너무 생각이 많고 너무 대안이 많아 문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기근이 옵니다. 고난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또 어려움이 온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도 기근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12장 10절을 보니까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사실 기근이 왔다라는 것보다 더 우리에게 주목하게 만드는 것은 그 땅이란 개념입니다. The land, 그 땅. 그 땅이 어떤 땅입니다. 어떤 땅입니까? 하나님이 가라고 한 땅, 약속의 땅, 한마디로 말해서 가나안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셔서 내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버리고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음성 듣고 떠난 땅입니다. 그 땅이에요. 갈대아 우르, 원래 살던 땅은 풍부한 땅이었습니다. 잘 사는 땅이었는데 거기 버려두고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게 그 땅이라고요. 근데 그 땅에 갔을 때에 기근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딜레마죠. 우리 많은 사람들은 이런 신앙의 도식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잘 믿으면 길이 열리더라. 그런 간증하고 싶죠. 또 멋진 크리스찬의 삶을 살고 싶은 그런 욕망 뭐 이런 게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 잘 믿고 길이 열렸다. 그 얘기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길이 막히는 것 같이 보입니다. 제가 보인다는 거 강조하죠. 어려움이 오는 것 같이 보이더라는 것입니다. 이 기근이라는 것은 그냥 만만한 기근이 아닙니다. 사람의 힘으로 감당 못할 기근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때에 우리가 어떤 반응을 보여야 될 것인가? 신앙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해서 반응입니다. 올바른 반응을 보이는 것. 대부분의 사람들은 본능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그런데 신앙인은 신앙적인 반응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이겁니다. 익숙한 길, 보이는 길로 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즘에 우리 한국에도 문제가 되잖아요. 뭐 부실 공사, 뭐 부실 시공, 뭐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들 만날 때 부실 시공하시겠습니까? 아니지요. 우리 신앙인 한 사람 한 사람 만들 때 절대 부실 신앙 만들지 않습니다. 든든한 신앙 만든다는 거예요. 그 든든한 신앙 만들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뭐냐? 시련을 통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시련을 통과해야 든든해진다. 그래서 건설도 제대로 할 때 보면 스트레스 테스트라는 게 있잖아요. 원래 감당할 수 있는 거 뭐 한 10 정도 된다 그러면 한 40, 50 정도의 스트레스를 줘서 문제가 없다. 그럼 일상적인 시련에 대해서는 견뎌낼 수 있겠죠. 그걸 스트레스 테스트라 그러는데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감당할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우리의 신앙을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그 스트레스 테스트니까 테스트인데 강하게 만들고 든든하게 만드는 것인데 우리가 느끼기로는 그것이 시련으로 보이고 그게 기근으로 보이고 그게 어려움으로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기근이 옵니다. 왜요? 그걸 통해서 강건하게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변의 환경 너무 신경 쓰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사랑 붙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보면 변수들이 참 많이 있죠. 변수가 뭡니까? 환경과 또 어떤 여건이라는 거예요. 반면에 상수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 상수예요. 우리가 사는 데가 지금 상수동 아닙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상수리 나무 밑에서 처음 예배를 드렸고, 우리의 상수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다. 우리 상수. 그래서 이 상수 사는데 상수 이퀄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상수다. 그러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8장 외우지 않았습니까? 로마 8장 마지막 그 38절과 39절 보니까 내가 확신하노니, 그리고 쭉 나열하는 건 다 변수예요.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이 모든 게 다 뭐예요? 다 변수라는 거예요. 변수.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건 상수라는 거예요. 상수. 이거 붙들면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의 반응을 보십시오. 이렇게 기근이 왔습니다. 문제가 왔는데 갈등한 구절이 없어요. 그냥 문제가 오니까 곧장 애굽으로 가버렸습니다. 다시 10절을 보십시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그 다음에 여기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뭐 하나님께 기도했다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기근이 오니까 애굽으로 내려갔다. 기근이 오니까 애굽으로 내려갔다. 정말 답답하죠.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나일강은 이게 범람과 또 이렇게 그 옥토가 되는 것이 반복이 돼가지고 풍요로운 땅입니다. 그랬더니 그냥 곧장 기근 생기니까 곡식 많은 애굽으로 가자 그랬다는 거예요. 한 번쯤 하나님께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한 번쯤이 아니라 한 번 하나님께 물어야죠. 너무 쉽게 너무 자연스럽게 포기해버리고 애굽으로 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한번 물어봅시다. 어떤 사람을 보면요, 이게 유복한 사람이 있습니다. 뭐 여건이 좋은 사람. 여건이 좋다라는 게 사실 그 시련이나 연단을 할 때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대안이 많아요. 하나님께 매달려서 하나님 앞에 그 신앙의 근육을 기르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어려움을 준 건데 너무너무 대안이 많아요. 어쩜 머리가 이렇게 좋은지 대안이 너무 많아가지고 문제가 탁 오면 하나님 생각 안 하고 그 대안이 먼저 나가는 거예요. 익숙한 게 나가는 거예요. 보이는 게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아브라함에게 애굽이라는 정보가 없었다 그러면 이런 여러 가지 방황 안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매달리고 그 자리에서 신앙의 굳건함이 있어서 사실 그 창세기 12장 후반부의 내용들은 없어도 될 만한 그런 인생을 살았을 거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 너무 대안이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고린도전서 1장에 보니까 지혜 있는 사람 잘 안 쓴다 그러잖아요. 문벌 있는 사람 잘 안 쓴다 그러잖아요. 지혜, 문벌, 학식 이게 다 특징이 뭐예요? 대안 아니에요? 지혜가 없어야 하나님 지혜에 의지하죠.
그죠? 능력이 없어야 하나님 능력 의지하죠. 학식이 없어야 난 아무것도 모릅니다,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그렇게 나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실 많이 안다라는 것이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기름 부음 받으면 크게 쓰임 받을 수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 외에 다른 대안으로 간다 그러면 우리를 방황하게 만들고 더 멀리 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답은 하나예요. 하나님만 의지하십시오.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거예요. 모세가 마지막 그 은퇴하면서, 마지막 떠나면서 했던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 하나님만 의지하고 사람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 의지하면 그 결론이에요. 올무된다. 출애굽기 34장 12절 보니까 너는 스스로 삼가 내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러니까 가나안 주민들 의지하지 말라 그 얘기죠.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사람 의지하면 올무된다. 인생 좀 살아보신 분들 다 알지 않습니까? 사람 잠깐 의지하면 당시엔 도움이 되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게 반드시 올무가 돼버린다고요. 아니 뭐 돈이 모자란다고 이게 빚지면 당장은 문제가 해결되죠. 근데 그 빚이 올무 돼버리잖아요. 뭐 그런 것과 똑같이 사람 의지하면 다 올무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의지하면 부작용이 없고, 의지하면 의지할수록 그 의지함을 통해서 그 문제만 해결되는 게 아니라 더 풍성한 것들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하십시오. 또 하나님 의지하는 거 말고 이렇게 애굽으로 내려가는 대안, 쉬운 대안 말고 또 어떤 사람이 있냐면 이렇게 자기 속으로 웅크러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참 묘해요. 하나님 빼놓고는 다 의지해요. 우리 인간이 참 묘해요. 하나님 빼놓고 다 의지해요. 뭐 외적인 애굽 의지하고 다른 대안 의지하다가 또 그것도 아니면 자기 안으로 이렇게 웅크러듭니다. 11절과 12절 보십시오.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이 11절과 12절을 읽으면서 우리가 느끼는 게 무엇입니까? 참 많은 생각했구나. 그 생각 안 들어요? 참 많은 생각했구나. 복잡한 생각했구나. 오만 가지 생각했구나. 원래 이게 새벽기도 못 나온 분들 가운데 상당수는 밤새 오만 가지 생각하다가 피곤해서 지금 주무실 거예요. 그죠? 참 생각이 많아요. 이 생각 저 생각. 생각이 많으면 답이 나오던가요? 생각이 많으면요, 결국은 엉뚱한 길로 갑니다. 생각이 많으면요, 자기 머리 자르다 보면 혼돈만 오고 나중에 그 번아웃 돼버려요. 그리고 나온 결론이 좋으면 말도 안 하겠는데 좋지 않습니다. 성도는 하나님 의지하는 답에 오만 가지 생각으로 답이 풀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속으로 잠깐만 들어가려는 사람이 있죠. 뭐 문제만 생기면 자기 속으로, 문제가 생기면 기도를 해야 되는데 문제가 생기면 오만 가지 생각으로 들어가요. 이 생각 저 생각. 또 생각하다 안 되면 또 그걸 또 뭐 비슷한 부류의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그 멘탈이 비슷한 사람 있잖아요. 그 어두컴컴한 사람들 같은 색깔 찾아가지고 서로 동질감 느끼고 나누고 sharing하고 그리고 같이 절망하고.
같이 어두워지고. 지금 아브라함이 오만 가지 생각하다가 나온 결론이 뭐예요? 결국 누이라고 속이자는 거 아니에요? 이것 때문에 진짜 큰 문제가 생겨버렸죠. 잘 보십시오. 하나님 의지하는 거 이거 하나 빼놓고 나머지는 다 하잖아요. 대안 찾고 쉬운 길 찾고 익숙한 길 찾고 자기 안으로 들어가고 뭐만 없어요? 하나님 의지함만 없다고. 우리 얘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이거 시험 왜 줬어요? 신앙을 든든하게 만들라고, 강건한 신앙 만들라고, 부실 신앙이 아니라 진짜 신앙 만들라고. 그 목표가 그거라 그러면 하나님 허락하신 걸 가지고 빨리 근육 길러야 될 거 아니에요. 믿음의 근육. 부딪히면 다 이기거든요. 근데 하나님 의지하는 거 빼놓고 자꾸만 멀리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련이 길어지고 문제가 길어지고 우리 삶이 고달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단계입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셔요. 문제 해답은 하나님이시다. 아내를 빼앗으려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 잘 보세요. 즉 기근 때문에 애굽에 갔어요. 근데 기근보다 더 큰 위기 아니에요? 아내 빼앗기는 게 기근보다 더 큰 위기 아니에요? 가정의 위기가 더 큰 위기 아니에요? 삶의 위기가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우리 해결 못해요. 우린 다 내가 내린 결론이나 내가 내린 대안은 다 우리 삶을 흐트러 버린다고. 근데 사랑이 넘치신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건져주시잖아요. 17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하나님이 돕지 아니하시면 우린 다 넘어질 뻔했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는 거예요. 이 문제 앞에 처음으로 여호와라는 이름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등장하면 해결이 돼요. 하나님이 간섭하시면 해결된다고. 그러니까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순간에 내 입에서 하나님 하면 그때부터 인생의 반전이 나타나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면 인생이 일어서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그럼 그때부터 길이 열려요. 하나님 찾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생의 답이에요. 인생 기근의 답은 하나님입니다. 인생 기근의 답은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꼭 붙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대학생 선교회에서 돌아가신 김중훈 목사님이 그 뭐 맨날 했던 거 있죠. 하도 70년대 많이 해가지고 지금 다 모르는 사람도 많을 건데, 나는 거기서 그거 하나 배우고 싶고, 우리 다시 우리 교회에서도 이걸 좀 부활했으면 좋겠어요. 백문일답이라는 거. 백문. 그거 딱 100개가 아니고요. 모이면은 항상 이렇게 물었어요. 그죠? 무슨 질문을 하든 간에 답은 딱 하나예요. 뭐 고민할 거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항상 백문은 아니고 백문이 아니라 많다는 뜻이에요. 많다. 예, 많은 질문에 답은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 누가 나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저 크게 대답해요. 누가 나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 누가 나에게 건강을 주십니까? 누가 나의 길을 열어주십니까? 누가 나에게 밝음을 주십니까? 누가 나에게 승리를 주십니까? 누가 우리 가족들을 다 구원시켜 주십니까? 누가 시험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까? 그렇죠. 누가 부흥을 주십니까? 누가 민족 복음화를 주십니까? 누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까? 누가 나의 아픔을 고쳐주십니까? 누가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까? 이렇게 밤새도록 하는 거예요. 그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서로 짝을 지어가지고 서로 묻는 거예요. 그죠? 물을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나의 답이라는 거예요.
사실 이게 많은 대학생들의 가슴 가운데 불을 붙였어요. 복잡한 건 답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디 갔더니 잠깐만 복잡해지더라. 그럼 가짜예요. 가짜니까 복잡하죠. 정신없게 만들어가지고 홀리는 거죠. 진리는 단순한 거예요. 우리의 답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죠? 예수님 붙들고 나가면 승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못하니까 잠깐 멀리 멀리 가버리잖아요. 오늘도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기도할 때 여러분의 문제를 다 내놓으십시오. 이 문제, 저 문제, 이런 난관 어려움들, 이런 연약함들 다 내려놓고 이것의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 그러면 돼요. 눈물을 흘리시는 분, 이 눈물을 닦아줄 분 예수 그리스도. 그죠? 수렁 가운데 빠져있는 분들, 이 수렁에서 나를 건지실 분 예수 그리스도. 혼돈 가운데 있는 분들, 갈 길을 모르죠? 그 길을 인도해 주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한 번만 붙들면 다양한 성도, 모든 성도의 길들이 확실하게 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신앙입니다. 이게 간증이라는 거예요. 이런 신앙으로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무엇이냐? 모든 것을 접고 예배를 회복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접고예요. 접고. 해결하고 난 다음이 아니라 모든 것을 접고 그냥 중간에 예배에 집중했더니 모든 것이 다 회복되더라. 이게 답입니다. 13장 1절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 네게브라는 건 남방이라고 번역되죠. 남쪽 사막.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겁니다. 지금 애굽에 왜 갔어요? 가나안 땅을 왜 떠났습니까? 기근 때문에 떠났습니다. 그러면 사람이 인지상정이 뭐예요? 문제가 있으면 문제 때문에 떠났으면 그 문제가 해결돼야 돌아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기근이 끝났다는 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그죠? 그냥 돌아간 거예요. 난 이 그냥이란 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믿음은 그냥에 그냥. 뭐 이유 따지지 말고 그냥 돌아간 거예요. 그냥. 기근 때문에 애굽에 갔습니다. 근데 그냥이라고 말하는 걸 좀 구체화시킨다면 하나님 때문에 가나안으로 갔습니다. 이게 신앙이에요. 내가 말하는 모든 문제 때문에, 그것 때문에 애굽에 갔어요. 그런데 그냥 가나안에 갔어요. 그냥 왜 갔어요? 하나님 때문에 갔어요. 그냥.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삶의 문제가 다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도 복잡한 인간들 다 뭐라 그러냐면 이것만 해결되면, 나 제일 듣기 싫은 소리가 그거예요. 그죠? 이 문제만 해결되면 중국 성경 갑니다. 이 문제만 해결되면 고성 갑니다. 이 문제만 해결되면 와, 나 귀를 막고 싶어요. 귀를 막고. 근데 목회하면서 그거 수천 번 수만 번 들었거든요. 다 집어쳐. 내가 그걸로 된 거 본 적이 없어요. 그게 내가 믿음이 없습니다. 내가 아직도 방황을 더 하겠습니다. 그 얘기가 똑같은 건데 이것만 끝나면 믿음이 뭔지 알아요. 그냥에 그냥. 이게 무자르게 잘라버리고 그냥 돌아가는 거 그냥. 뭐 볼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답을 맨날 그러잖아요. 그냥 예배나 드리라. 그죠? 다 집어치고 예배나 드리라. 그럼 또 뭐라 그래요? 너무 답답하니까 새벽기도 나와라. 그러잖아요. 새벽기도 나오라.
믿음이 좀 괴팍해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끝이 보이니까. 중간 설명하는 게 짜증나는 거예요. 그죠? 답은 이거예요. 답은 예배 회복이야. 근데 아브라함은 삶에서 이게 회복이 되잖아요. 그냥 무자리 잘라버리고 그냥 가난에 가버렸어요. 하나님 때문에 가난에 가버렸다고요. 가서 한 일이 뭐예요? 기근이나 뭐 나머지 문제가 생각도 안 하고 예배 회복했어요. 3절 4절 보십시오. 13장 3절 4절. 그가 네게부에서부터 길을 따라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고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예배 회복. 그 다음에 설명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다 회복되더라. 그 얘기예요. 예배 하나가 회복되니까 다 회복되더라. 모든 문제 해결의 열쇠는 예배 회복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단 이후에 결국 하나님께서 이 모든 연단이죠. 연단 이후에 하나님 목적이 뭐예요? 예배자로 거듭나게 만드는 것. 그게 하나님 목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겉으로 보십시오. 어떤 교회가 뜨거운 예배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성령의 임재가 있는 예배가 있어요. 성도 한 사람 보니까 정말 좋은 예배자가 된 거예요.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야, 이 교회는 예배가 좋으니까 승리하겠다. 그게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을 얼마나 많은 연단과 얼마나 많은 그 훈련을 통해서 여기까지 왔나. 그건 결과물이에요. 야, 이런 뜨거운 예배가 되기 위해서 돌아보세요. 수없이 많은 스토리가 있어요. 그 스토리를 통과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이런 예배를 주셨군요. 이건 결과물이에요. 그리고 그 예배에서 힘을 얻고 나가서 또 승리하는, 이걸 뭐라, 선순환, 예배의 선순환이에요. 또 나가서 승리하는 거죠. 근데 예배 잘 드리고 나가서 승리한다. 뭐 예배가 승리해야 일주일을 승리한다. 예배가 승리해야 뭐 하루를 승리한다. 그것도 맞는 얘기예요. 그러나 그 살아있는 예배가 되기 위한 과거로부터 시각을 본다 그러면 수없이 많은 연단을 통해서 이런 순금 같은 신앙의 예배가 나온 거라는 것입니다. 그 예배 보면 영적 상태를 알아요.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가 살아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예배에서 힘을 얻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욥을 보십시오. 욥이 그러잖아요. 23장, 욥기 23장 10절에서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성도에게 뭐가 있어요? 단련이 있어요. Refinement. 단련이 있다고. 단련이 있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나를 순금같이 나오게 만들어요. 순금같이 깨끗한 신앙으로 만들어 주신다. 삶 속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목표는 하나입니다. 좋은 예배자 되면 됩니다. 그럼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고 그걸로 강건한 승리하는 하나님의 종이 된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 아쉬움, 처음부터 예배자가 되었다 그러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 생각 안 해요? 그러면 창세기 12장 10절부터 13장 4절까지 얘기는 비어도 돼요.
근데 이게 없으니까 얼마나 많은 시련과 아픔들이 있었습니까? 돌아가는 거. 인생 빙빙 돌아가는 이유는 뭐냐? 예배에 있습니다. 예배 떠나면 돌아가요. 예배 회복되면 모든 것이 다 회복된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분은 백문일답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가 회복돼야 될 첫 번째 단계는 어디냐? 예배의 회복에 있다는 거. 예배 하나만 회복되면 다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복잡한 대안이나 복잡한 생각 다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고 예배로부터 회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93장 찬송하겠습니다. 93장. 우리의 대안은 예수입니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